자, 생방송 오늘 아침 지금 함께하고 계신 시각은 여덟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엔 고은주 리포터가 준비했습니다.
예, 날씨가 추워지면 왜 이렇게 신경 쓸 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난방비도 신경 써야 되죠.
주름 펴요, 주름 펴. 네.
<laughs> 예, 빙판길에 넘어질까 걱정되고 이런저런 골칫거리들이 많은데요.
예.
예.
오늘은 겨울철 골칫거리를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들만 모아 모아 모아봤습니다.
예.
이건 특급 방법이야. 함께 하시죠. 바야흐로 겨울, 캐롤이 절로 나오죠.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에게 선물하주네. 어. 어? 겨울철 골칫거리 해결 방법이 있다고요? 진짜요?
특급 방법 top five 준비했습니다. 자, 한겨울 추위를 확 잡아주는 에어캡. 하지만
어, 뭐 하시는 거야 지금 창문에다가.
이걸 이렇게 딱 붙이면은 얼마나 따뜻한데요.
아우, 이거 뽁뽁이 이거 딱 붙이면은 집안 인테리어 망친다니까요.
방한이 더 중요하다니까.
아, 진짜 안 돼요.
아, 싸우지들 마세요. 제가 방안과 인테리어 한 번에 다 잡아드릴게요.
응? 요 주사기로 두 마리 토끼를? 그렇습니다. 자, 우선 방한을 위해 에어캡부터 붙이는 전문가. 그런 다음에 색색의 물감을 주사기에 넣고 한 땀 한 땀 그야말로 장인의 마음으로 채워나가는데요.
어머.
과연 그 결과는?
이야, 작품이다, 작품이야.
정성이 보통이 아니에요.
어허.
진짜 근사하네요.
짜잔, 공개합니다. 연말 분위기 물씬 나는 베란다 창문 근사해졌죠?
어머, 어, 진짜 예쁘다. 예.
아니, 저런 아이디어가.
너무 예쁘죠?
으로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방한 효과도 있는.
아이들과 함께 해볼 수 있어요. 보온의 인테리어 효과까지 괜찮죠? 버블랩 아트.
진짜 나만의 멋진 작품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버블랩 아트 빠는데.